안녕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름철 쿨링 효과 대박인 이불 여섯 가지를 소개할게요. 시원하고 아늑한 잠자리를 원하신다면 끝까지 봐주세요. 첫 번째는 지퍼로 닫을 수 있는 꽃무늬 이불 커버 세트입니다. 이 세트는 세 개 조립식 폴리에스터 침구로 되어 있어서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해요. 특히 얼룩 방지 기능이 있어서 메인터넌스가 진짜 꿀잼이에요. 아, 단점은 빨래할 때 조금 많이 타올라야 한답니다. 그렇지만 예쁜 디자인 덕분에 아침마다 기분이 좋아져요. 두 번째는 부드러운 크림 컬러의 더블 침대용 침구 세트인데요. 이 세트는 심플하고 세련된 스타일로 아늑한 침실을 만들어주는데 짱이에요. 사용해보니 진짜 푹 안기는 기분? 너무 심쿵이에요. 단점은 색이 밝아서 얼룩이 조금 잘 드러나더라고요. 그래도 오히려 좋아. 여름밤에 시원하고 깔끔한 잠자리에 어때요? 세 번째는 고급스러운 밀크 벨벳 매트리스 프로텍터입니다. 부드럽고 통기성 있는 소재로 저자극성이라서 피부에 자극이 없어요. 하지만 너무 부드러워서 자고 일어날 때 매트리스에서 헤어나지 못할 정도예요. 아, 꽤 추천해요. 네 번째는 일 피씨 고급형 올 시즌 매트리스 패드 토퍼인데요. 이 제품의 통기성은 시강, 퀼팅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그래서 여름과 겨울 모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러나 마감 처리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꿀조합에 제 손으로 부드러움을 느꼈답니다. 다섯 번째는 일본 스타일 그리드 소프트 매트리스 토퍼예요. 접이식으로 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꺼내서 사용할 수 있죠. 패턴이 너무 귀여워서 보자마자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이랍니다. 다만 물에 조금 약하니 조심해야 해요. 그래도 편안한 잠자리에는 이만한 게 없어요, 진짜로. 마지막 여섯 번째는 단색 대형 체크 무지 얇은 매트리스 토퍼입니다. 디자인이 정말 단순하면서도 고급스러워서 어디에나 잘 어울려요. 특히 통기성이 좋고 따뜻한 느낌을 주어서 가을, 겨울에 베스트? 하지만 얇아서 깔맞춤을 잘 해줘야 할 것 같아요. 여름철 쿨하고 가벼운 이불로도 추천해요. 오늘 소개한 이불들 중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. 안녕!